안녕하세요. 유튜브 스마일님 안녕하세요. 딸기 우디님 안녕하세요. 응? 뭐지? 해피로즈짱 티비님 안녕하세요. 폭류님 안녕하세요. 율레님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수민티비님 안녕하세요. 슬리피아노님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진짜 오랜만이에요. 거진 진짜, 티비체리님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거진 <clears throat> 나 목소리 안 나. 거진 진짜 3개월을 유튜브를 쉬었는데 진짜 오랜만이네요. 초코우유님 안녕하세요. 에? 예? <laughs> 유튜브 스마일님의 하늘이 너무 귀엽다 하신데, 하늘이가 어디 있죠? <laughs> どこにいるんですか? <laughs> 하루짱마. <laughs> 아, 하늘짱마. 미니어처 소녀님 안녕하세요. 애기 귀여워요. 고마워요. 은희 유튜브님 안녕하세요. 여러분 진짜 오랜만이에요. 진짜 3개월간 정말 열심히 놀았어요. <laughs> 솔직히 뭐 때문에 바빴어요? 뭐 때문에 바빴어요? 이렇게 변명하지 않고 그냥 정말 직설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정말 신명나게 놀았습니다. <laughs> 그리고 나서 정신을 차려보니까요. 오늘 제 유튜브에서 조금 친한, 조금 이래. 친한 동생이 있어요. 조금 인연이 있는 친구? 동생이 있는데, 친구처럼 여기는 동생이 있는데, 그 동생이 연락이 온 거예요. 오늘이었나 어제였나? 요즘 시간 관념이 없어가지고 방학을 해서 요일 관념도 없고, 어쨌든 그 친구가 카톡이 와가지고 제가 유튜브 활동을 되게 오래 쉬고 있다는 걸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에 급하게 들어가 보니까 진짜 제가 영상을 안 올린 지 거진 3개월이 다 돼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오늘 이 근래에 이제 생방을 켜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제는 뭐 때문에 못 켰더라? 어제 어디 갔었나? 기억이 안 나. 어쨌든 시기 적절한 그때를 골라서 지금 방송을 하게 됐어요. <laughs> 그런 엄청나게 기나긴 아니면 단순한 그런 사연이 있었습니다. 수민티비님이 귀엽다. 아니, 감사해요.
근데 월해미님은 착하시고 애기도 잘 돌보시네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해피로즈짱 티비님이 진짜 보고 싶었는데 월해미님. 아, 미안해요. 제가요, 진짜 쉬고 있다 보니까, 놀고 있다 보니까 이게 시간이 어머 이렇게 빨리 가는지 잘 모르고 있었어요. 언제 시작하죠? 은희 유튜브님 벌써 시작했는데? 여러분들 은희 유튜브님께 이미 방송 시작했다고 조금만 얘기해주세요. 진짜 방송 오랜만에 하니까 되게 더듬거린다. 뭔가 잘 나오는 말도 안 나오는 기분이야. 별이 일상 찍어주실 수 있나요? 제가 시간이 되면 찍을 테지만 만약에 시간이 안 된다면 찍지 못할, 아, 내일은 못 찍겠다. 내일은 제가 되게 스케줄이 꽉꽉 차 있어요. 아침부터 점심까지. 오후는 빌려나? 어쨌든 제가 좀 시간이, 아, 오후도 안 되겠다. 좀 꽉꽉 차 있고 8월 1일, 2일, 3일 중에는 제가 또 어디를 갈 것 같기 때문에 그때는 또 안 될 것 같고, 어쨌든 방학 중으로 한번 올려보는 쪽으로 계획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맞다. 되게 오랜만에 방송을 켜서 할 얘기는 아닌 것 같은데 조금 안 좋은 소식이 있어요. 여러분들 중3이 되면요, 고등학교에 지원을 해야 되거든요. 뭐라 해야 될까요? 자소서 넣을 사람은 그렇게 넣고 원서를 넣어야 돼. 그리고 원서를 넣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지망하는 고등학교에다가 1지망, 2지망부터 몇 지망까지 써가지고 이렇게 내야 돼요. 그래서 그 고등학교 편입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성적 입력을 언제까지 마감을 해야 되냐면 11월 달인가 10월 달인가, 11월 달일 거예요. 그때 이전에 완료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 말은 중간고사, 기말고사, 즉 1차 고사, 2차 고사가 10월, 11월까지 다 붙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방학 끝나고 4주 후에 1차 시험, 그로부터 4주 후에 바로 2차 시험이에요. 그래서 제가 11월 때까지는 유튜브에 발걸음을 하지 못할 것 같아요. 물론 방학은 제외. 개학을 하게 되면 거진 한 3개월은 또 쉬게 될 듯 합니다. 요거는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저번에는 귀차니즘으로 쉬는 거라 제가 솔직히 말해서 쉰다고 영상을 편집하는 것도 너무너무 조금 힘들다기보다 조금 귀찮아서 <laughs> 귀차니즘 때문에 올리지 못했었는데 지금은 미리 말씀드릴게요. 되게 근데 말이 길어졌네요. 근데 이거 제가 핸드폰이요, 엘지 거를 쓰거든요. 엘지폰 유저분들은 알겠지만요, 진짜 가열 대빵이에요. 진짜 완전 잘 돼. 이게요, 들고 있으면 핸드폰이 겨울에 손난로가 필요가 없어. 전자파는 어마어마하게 나올 테지만 정말 손이 정말 따스워요.
제가 겨울에 손이 따뜻한 이유가 이 핸드폰 덕분이라고요. <laughs> 제가 손이 따뜻한 비결을 물어보신다면 엘지폰 덕분이라고 여러분들 말씀을 드릴게요. 어쨌든 간에 이 핸드폰이 그만큼 발열이 되게 많이 되는데요. 그래서 이거 진짜 핸드폰이 찹찹할 때까지 안 쓰고 놔뒀다가 방송을 해도 최대치가 30분이에요. 옛날에 펜텍 거 베가 6 쓸 때도 안 그랬는데 이상하게 더 대기업인 엘지 핸드폰을 샀는데 이게 더 가열이 심하더라고요. 어쨌든 간에 30분이 한계예요, 이게. 근데 이미 제가 CameraFi Live 어플을 삭제해버린 상태라서 그걸 다시 깐다고 핸드폰이 조금 달궈진 상태에서 방송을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길어봐야 방송 시간이 20분일 거예요. 이 핸드폰이 버틸 수 있는 시간이요. <laughs> 그래서 오늘 방송은 그렇게 오래 못할 것 같고 제가 내일 밤에는 될 테니까 어쨌든 내일이나 모레 중으로 방송을 킬 때는 최소한 30분은 할 수 있도록 핸드폰을 찹찹하게 만들어 놓은 상태로 할게요. 야, 폰 엘지예요. <laughs> 나 다시는 엘지 안 살 거야. 쌍둥이 자매 공작소님이 아 인정이요. 저도 엘지폰 쓰는데 30분만 사용해도 따뜻해져요. 맞아 맞아 맞아. 자, 손 따뜻하게 하는 그런 건강에는 도움이 되는데 말이지. 정말이지 따뜻해지지 않았으면 좋겠어. 따로 손난로를 살 테니까 말이에요. 다인아! 다인이 온지 몰랐어. 내가 채팅을 안 읽고 블라블라블라 얘기를 해가지고. 도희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삼성으로 다, 근데 내가 이게 있잖아. 약정이 있거든? <laughs> 약정이 3년이야. 근데 내가 중학교 2학년 때 폰을 바꿨다? 그럼 언제까지 써야 되게? 고1까지 써야겠죠? 그래서 고1까지는 엘지 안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내가 지금. 하늘님이 오늘 뭐 하실 건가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을 참고하셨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오늘은 그냥 토크 방송이 될 것 같아요. 앞으로 <laughs> 영상 많이 찍을 건가요? <laughs> 찍기는 찍겠죠? 근데 사실 고등학교에 들어가면 막 야간 자율학습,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야자도 해야 되고 막 모의평가도 쳐야 되고 그러니까 사실상 유튜브를 하는 데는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 얘기가 나오기 이전에 일단 실컷 놀 수 있는 시간은 중3이 끝이 아닐까 싶어서 고1 때는 나도 여전히 놀고 있겠지만요. 심적인 자유로움이 없잖아요. 어쨌든 맘 놓고 편히 놀 수 있는 건 중3이 끝이 아닐까 싶어서 그냥 놀 수도 있어요. 근데 유튜브 영상 올리기는 올리겠죠.
갤럭시 5예요? 부럽다. 저는 LG G3예요. 아, G3 캣6구나. 그래. <laughs> 조앤님도 LG예요? LG 유저가 생각보다 많다니까. 근데 LG가 착한 기업이긴 해요. 이런 발언을 하면 안 되지만. 아기 너무 귀여워요. 감사합니다. 고등학생이에요? 아니에요. 미래의 고등학생이에요. 저도 LG인데 충전만 해도 따뜻해. 아, 맞아. 충전만 해도 따뜻해. 진짜. 충전만 해도 따뜻해지는 거 인정. 그러니까 제가 무슨 좀 뭐라 해야 되지? 무슨 선반 같은 데라고 해야 되나? 거기다가 핸드폰을 올리고 거기다가 올리고 이제 이렇게, 아, 그러니까 책상이라고 얘기할게요. 책상 위에다가 핸드폰을 올리고 충전을 하는데 나중에 충전 다 하고 핸드폰을 드러내보면 책상이 따뜻해져 있어. 내년에 약정 끝나요? 저도 내년이에요. 엔젤 핑크님 진짜 오랜만이네요. 물론 제가 늦게 와서 그런 거지만요. 은별이 샛별이는 지금 침대 위에 고스란히, 아, 고스란히? 나란히 이렇게 누워있는데요. 지금 의상이 <laughs> 나올 수 있긴 한데, 은별이 샛별이가 나오면은 제가 또 조명 같은 거에 신경을 써야 될 부분이 많아서요. 안 그러면 얘네들이 다크서클이 생겨서 엄청나게 좀 무서운 각도로 변하거든요. 아무 때나 놓으면. 그래서. 애기 옷 사고 젖병 사고 그러시나요, 요즘? 근데 지금은 제가 지금 충분히 많지는 않지만, 제 취미를, 이게 제 취미잖아요. 제 취미를 즐길 수 있을 정도의 아기 옷과 또 젖병이 있다고 생각해서 지금은 별도로 구매를 안 하고 있어요. 또 제가 요즘에 길고양이를 돌보고 있는데 그 아가들한테 들어가는 비용이 있기 때문에 미안하지만 요 아가들에게 들어가는 비용을 조금 줄여야 돼요. 그래서 요즘은 좀 요 아가들에게 투자하는 비용을 좀 줄이고 있기도 하고요. 레이나님 반가워요. 티비들콩! 오랜만이네. 아까 나 인사를 받아줬었나? 렉 많이 걸리고 영상 찍을 때 잘 끊기고 짜증나. 진짜요? 삼성도 그래요? 그럼 나 뭐 사야 되지? 아이폰 사야 되나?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아이폰은 불법 다운로드가 안 된다던데? 나 솔직히 말해서 불법 다운로드 해야 되는데 이거 자랑 아니지만. 기다렸어요. 기다려주셔서 감사해요. 별둥이 옷 사이즈가 어떻게 돼요? 별둥이 옷 사이즈가 3M 입히시면 돼요. 0에서 3M 정도 입히시면 돼요. 근데 이게요, 옷을 입히다, 그러니까 사다 보면, 입히고 막 사다 보면은, 아, 이 옷을 들어보면, 아, 이건 조금 크겠다. 아, 이건 딱 되겠네. 이런 게 눈에 감이 와요. 그래서 그때까지 사이즈 표에 의지해서 사시면 돼요. 그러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좀 감이 오실 거예요.
아, 맞다. 월드피디래. 어머, 어머. 월드티비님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 핸드폰이요, 막 이렇게 렉이 걸려가지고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면요, 제가 이상해진 게 아니라 폰이 온도가 너무 높아져가지고 렉이 걸리는 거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수민티비님이 왜 나만 답을 안 해주시나요? 너님만 다 답을 안 해주시는 건 안 해드리는 건 아니고요. 제가 눈에 보이는 채팅들만 이렇게 대답을 해주고 있어요. 눈에 보이는 채팅들만 이렇게 대답을 하다 보니까 그 한 채팅에 대한 대답이 길어지잖아요. 그러면 너님의 댓글이 우리 수민티비님이 그 댓글 묻혀버려요. 올라가 버린다고. 그래서 못 보고 있어요. 미안해요. 그래도 아까 건 읽어줬다? 뿅. 아이, 별이 보는 것만으로도 복스럽게 생겼다. 저 볼때기가 빵빵해가지고 <laughs> 귀엽게 생겼죠? 목소리 매력적이에요. 겨울에 손난로 안 사도 된다는 맞아요. 저는 40분 했는데 엄마가 많이 했다고 했어요. 저도요. 40분 하면 조금 눈치 보여요. 30분부터 조금 눈치를 주기 시작하는데요. <laughs> 오! 아이유 노래가! 아이유 팬이거든요. 미안해요. 별둥이 영상은 곧 찍을 건가요? 무슨 문초당하는 기분이야. <laughs> 어떡해. 아이쿠. 아, 아이유 너무 좋아. 어쨌든 에로미님 반가워요. 오랜만이에요. 기분이 되면 찍겠죠. 근데 사실요, 제가 유튜브도 이렇게 인형계도 취미로 하듯이 유튜브도 취미로 하는 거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제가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몇 월, 무슨 요일, 무슨 요일, 무슨 요일에는 딱 몇 시에 내가 편집까지 딱 완료를 해가지고 영상을 올려야 돼! 이렇게 하는 거보다는요, 그냥 제가 자유롭게 하고 싶을 때 올리고 그러고 싶어요. 근데 사실 유튜브도 SNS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을 때 할 수 있는 게 또 SNS잖아요. 제가 유튜브로 돈을 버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저는 제가 자유롭게 찍고 싶을 때 찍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도 충분히 너무 자유롭게 하고 있고요. 그래서 3개월을 쉬었죠. 뀨. 별둥이들은 지금 침대 위에 이렇게 나란히 누워있어요. 별이는 눈을 감아고 얘를 <laughs> 눈을 감아도 천사네요. 고마워요. 별이는 너무 큐트해. 월드티비님도 큐트해.
와, 근데요. 핸드폰이 얼마나 가열이 됐을까? 어머어머, 따뜻하네. 따뜻하다 못해 뜨거워졌어. <laughs> 별이 인사시켜주세요. 잠깐만요. 제가 팔이 짧아서요. 잠깐만, 지방. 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오랜만이에요. <laughs> 어머, 이거 진짜 끊기는구나. 자, 야, 팔 잡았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저 별이에요. 어우, 오글거려. 자, 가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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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가. <laughs> 저 폰 때문에 스트레스 늘음. 아, 저도요. 지금 왜 이렇게 끊기니? 핸드폰아 정신 차려. 너 지금 15분밖에 방송 안 했다고. 적어도 5분은 더 방송해야 되니까 정신 차리라고, 이 핸드폰아. 저도 베렌고 아이를 데리고 있는데 가끔 손톱에 끓겨요. 아, 어쩔 수 없어요. 근데 그것도 리본돌도 마찬가지예요. 네, 인간이 100% 완벽할 수는 없으니까요. 완벽하게 행동할 수는 없으니까요. 어떻게 하다 보면 손톱에 끓기기도 하고, 어떻게 하다 보면 <laughs> 바닥에 떨어지기도 하고 그렇죠. 어찌됐든 간에 실제 애기가 아니니까 어느 정도의 뭐라 해야 되지? 안심을 하고 있다 해야 되나요? 그런 게 있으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부주의하게 되는 것 같아요. 별이 너무 귀여워요. 완전 진짜 아기 같아. 오늘 외국 유튜버 분이 촬영한 리본 페스티벌 같은 걸 봤는데요. 와, 리얼한 애기들 너무 많더라요. 그걸 보고 우리 별이를 보는데 딱, 아, 인형이구나 싶더라고요. 그래도 우리 별이가 리얼한 축에 있다고 저는 믿고 싶네요. <laughs> 난 바다의 마녀다! 뭐죠? 갑자기 <laughs> 무슨 이런 자유로운 <laughs> 그런 티비 대공님의 채팅이. <laughs> 퍼플민트님이 민트 퍼플인? 어쨌든 아, 난 바다의 마녀다. <laughs> 목소리를 빨랑 달라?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laughs> 제 못생긴 목소리를 가지고 가시면 안 돼요. 우와, 진짜 핸드폰이 엄청 뜨거워졌어. 엔젤핑크 유튜브님이 월해미님 너무 보고 싶어서 옛날 영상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알람 딱 떴다고요. 아, 진짜 엔젤핑크 유튜브님은 제 영상 진짜 애청가세요. 진짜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엔젤핑크님이 생방에 안 들어온 거 거의 손에 꼽을 정도일걸요? 진짜 이분이 제 채널을 알고 나서부터는요, 정말 꾸준히 생방하면 계속 들어오셨고 영상 올리면 댓글도 꽤 많이 달으셨던 것 같아요. 솔직히 댓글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생방은 정말 꾸준히 들어가지고 오, 너무 놀랐어요. 이분은 닉네임, 프사 바꾸고 닉네임 그대로면 알아볼 것 같아요. 근데 닉네임 바꾸면 좀 어려울 수도. <laughs> 월해미님 목소리 제가 가져가도 되나요? 켜켜켜켜. 목소리를 훔쳐가는 <laughs> 이거 뭐 훔쳐가고 하니까 괴도키즈 생각난다. 아, 어떡하지? 나 코난 보고 싶어. 이 방송 끝나고 나서 코난 봐야겠다. <laughs> 나도 딱히 안 들어온 적 없는데. 아, 맞아. 아, 맞아. 나 채팅 읽을 때 그거 잘 안 봐. 닉네임 잘 안 봐. 그래서 그래. 미안해. 들콩아. 맞아. 다인이도 딱히 안 들어온 적 없어. 거의 다인이는 근데 내가 전화를 걸어도 안 받은 적이 없어. 그냥 거의 맨날 들어오고 쟤는 댓글 단 것까지 생각나네. 따아님 안녕하세요. 박시아님 안녕하세요. 저 지금도 렉걸림. 아, 근데 그게요. 미니어처 소녀님 폰이 문제가 아니고 제 폰이 문제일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은 잘 되네? 제 폰이 문제일 수도 있어요. 월해미님 사랑해요. 목소리 꿀. 아, 감사합니다. 퍼플 아파. 아이, 아이 아파. <laughs> 아, 아이유 보고 싶다. 아이유 실물 보고 싶어요. 한 번도 못 봤거든요. 와, 이게 송출이 되게 빨라졌구나. 제 거진 지금 3개월을 유튜브를 쉬었잖아요? 그래서 방송도 3개월 만에 해보는 건데, 와, 이거 진짜 송출이 되게 빨라졌네요. 나중에 되면 동시 송출도 가능하겠다? 반모는 안 받고 있어요. 신청해주셔서 감사하지만요. <laughs> 월해미님은 별둥이 옷을 가끔 어디서 구매하시나요? 저는 중고나라라던가 뭐 그런데 번개장터? 이런 데서도 가끔씩 구매를 하고요. 오프라인 매장에서 많이 사는 것 같아요. 이마트 같은 데 가도 쟤네한테 맞는 옷이 간혹 가다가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 딱 집어온다거나 아니면 저는 중고로 많이 사긴 하는데요. 일단은 별둥이는 제 사촌 동생 옷을 많이 물려받았기 때문에 솔직히 말해서 따로 옷을 살 필요가 없어요. 예, 그래서 별이 옷을 많이 사죠. 별이 옷을 많이 살 때는 중고나라 애용하고 있어요. 아, 눈팅 말고 가셨어요? 어쩐지 뭔가 낯설었어. <laughs> 옷가게 추천해주세요. 네, 이게 그 옷가게가요. 그러니까 딱히 brand name이 있는 게 아니라 여러 브랜드를 놓고 같이 파는 곳이라 가지고 또 여러 가맹점이 있는지도 잘 모르겠고 그 가게 이름도 딱히 잘 모르겠어가지고 어떻게 추천을 해드리지 못할 것 같아요. 근데 브랜드를 추천을 드리자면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그 카터스 거 애용해서 입히고 있어요. 카터스 옷이 진짜 애기애기하고 딱 제 취향이거든요. 베렝구어 옷은요, 베렝구어 옷이라고 인형 옷이 따로 이렇게 막 똘똘이 옷이라던가 막 그런 거가 따로 나오는 게 아니라요. 진짜 애기 옷을 입혀요.
알딸알딸 안 돼요. <laughs> 수자함을 이분 왜 이렇게 귀엽냐? 귀엽지? <laughs> 우리 어떻게 하다가 친해지고 그런지 모르겠다. 네가 먼저 다가왔던 것 같은데? 그랬던 것 같아. 근데 정확하게 언제부터 어떻게 친해졌는지는 잘 기억이 안 난다, 그지? 원래 그런 거야. 친해지고 나면 어떻게 친해졌는지 기억이 안 나잖아. 오, 핸드폰이 따뜻해졌어요, 여러분. 우와, 와, 이거 렉 걸리는 거 봐. 저희 아기 뭐 만들어주려다가 단면도로 손을 깊게 베었어요. <gasps> 단면도로 손을 깊게 베었다고요? 안 아파요, 지금? 밴드는 붙였어요? 약 발랐어요? 이게 단면도로 손이 베이면 진짜 날카로워가지고 푹 파이는데? 저도 파여봐서 알거든요. 캬, 진짜, 와, 진짜 아픈데? 상처 빨리 낫길 바래요. 다행이니까 나는 NC백화점에서 10,000원 하는 거 사줬는데 미안하다. 응? 10,000원 하는 게 뭐, 근데 10,000원 하는 거 꽤 비싼 거 아니니? 나는 그거보다 싼 것도 많이 사줘. 예를 들어서 이 바디슈트도 제 영상 많이 보시는 분은 알겠지만 저 바디슈트 진짜 하나에 얼마꼴로 샀더라? 진짜 싸게 샀거든요? 그것도 새 제품이었는데, 그러니까 택 떼고 세탁만 했던 새 제품이었는데 그 애기가 좀 크게 태어나가지고 newborn 사이즈 못 입혀서 판다고 중고나라에 내놓은 거 제가 들고 왔거든요. 되게 싸게 가지고 왔는데 그런 거 그냥 무슨 비용보다는 가치지. 별이 지금 봐요. 네, 보이시는 대로. <laughs> 카토스는 비싼 거, 아, 카토스 비싸긴, 아, 카토스. 아, 근데 카토스라고 해도 바디슈트 같은 거는 중고나라 같은 데서 싸게 구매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한테 중고나라를 추천드리지 못하는 이유가요. 저는 진짜 꼼꼼히 검토를 해서 이 사람이 사기인지 아닌지 보고 하거든요. 근데 혹시나 제가 여러분들께 이 중고나라를 추천드렸다가 중고 거래를 하는 와중에 사기가 생길까봐 함부로 추천은 드리지를 못하겠어요. 아무래도 여러분들 모두가 판단력이 되게 좋다? 그렇게는 제가 생각을 할 수가 없으니까요. 약 발랐는데 따가워요? <laughs> 따갑죠. 아, 눈에 치약이 들어왔다고요? 눈에 치약이 들어갔어요? 조금 들어갔는데 괜찮겠죠? 양치, 아, 네, 괜찮아요. 눈 씻어내세요. 그냥 맨날 세수하다가 폼클렌징이 눈에 들어가도 멀쩡하던데요? 그냥 치약도 괜찮을 거예요. 물에 헹구세요. 영상 보고 있는데 너무 배고파요. 저녁 부실하게 먹었어요? 뭐 드셨길래? 충실하게 먹어도 배가 고프긴 하죠. 이 시간대 되면.
우와, 이거 핸드폰 꽤 오래 버티는데? 아이고, 아니네. 아직까지 꺼진다는 얘기는 안 나왔거든요. 조금만 더 가열이 되면 핸드폰이 꺼질 거라는 협박성 그런 멘트는 안 나왔네요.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까먹고 있었어 이거. 세상에 비호감 딱 두 명인데 한 개는 나고 한 개는 해미 언니야. 응? 그게 뭐야? 비호감? 응? 앞으로 실시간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시간이 되고 컨디션이 된다면 할게요. 근데 제가 요즘에 목이 안 좋아서 저녁 때 오늘은 좀, 그게 있잖아요. 목소리가 컨디션이랑 완전 직결되거든요. 몸이 조금만 피곤해도 그게 목으로 완전 바로 드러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단 제가 컨디션이 좋을 때는 켜볼게요. 근데 조금만 피곤해도 목소리로는 바로 드러나는 거라 가지고 그럴 때는 목을 혹사시키면 안 되잖아요. <laughs> 큐티님 안녕하세요. 가열되면 꺼져? 충전 때문에 그런 거, 아, 충전하면서 하는 거 아니고 가열되면 지가 알아서 꺼져. 핸드폰 내부 핸드폰을 보호한다고 꺼진대요. 좋아요 바로 눌렀어요. 아? 센스쟁이? 고마워요. 시간에 눈이 화다. <laughs> 아, 어떡해. 눈 아플 것 같아. 진짜 사귄 건 저희 문방구에서 베랭구어 용품 파는데 젖병이 막혀있어요. 인형도 팔던데 완전 안 좋음. 아, 그거는 그냥 회사에서 너무 저렴이로 만들어서 그런 건가요? 슉슉슉슉. 좋아요 누르기 완료. 고마워요, 설방님. 미니어처 소녀님이, 아니 아까부터 제 이름 안 부름. 미안해요. 은희님 안녕하세요. 어머 어떡해. 지금 나왔어. 야, 부르니까 나오네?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핸드폰 온도가 너무 높습니다. 사용자 보호를 위해 온도가 더 높아지면 전원이 꺼집니다. 잠시 후에 사용해주세요. 이러고 나서 진짜 오 다다다이 진짜 5분 후에 <laughs> 핸드폰 거치대 넘어질 뻔해가지고 이러고 나서 진짜 5분 후면 핸드폰 저절로 꺼져요. 아이스롤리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네요. 왜 이렇게 안 오셨어요? 그 와중에 별이 넘나 귀여운가. 그거 생방 초기 때 가면은 이유를 알 수 있을 거예요. <laughs> 목소리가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 같아. 진짜? 과찬. <laughs> 아, 진짜. 근데 제 목소리 듣다가 성우분들 목소리 들으면 제 목소리는 진짜 아무것도 아니란 걸 새삼 느끼게 된답니다. 후기우.
근데 핸드폰을 냉장고에 넣고 하라고. <laughs> 막 이거는 우리 이 콩나물 반찬은 우리 어머니께서 친히 저에게 해주신 콩나물, 이 고춧가루를 탈탈탈탈 만들어가지고 참기름 이렇게 버무려가지고 만든 반찬이고요. 이러면서 반찬 설명하면서 <laughs> 와, 경고문구 또 떴어. 어떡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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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여러분, 꺼야겠어요. <laughs> 방송 요만큼 해야 될 것 같아요. 원래 20분 방송하려고 했는데 27분을 했거든요. 꽤 많이 한 겁니다. <laughs> 언니 렌즈 꼈어? 컬러 렌즈? 아, 나 렌즈 안 껴. 드림 렌즈만 끼는데? 그 뭐지? 잘 때 시력 올리는 그런 렌즈만? 자, 어쨌든 간에 오늘 방송은 이까지 할게요. 여러분들 오랜만에 반가워서, 아예, 오, 말이 꼬였네? 여러분들 오랜만에 만나서 너무 반가웠고요. 오랜만에 켰는데도 20분 넘게 이렇게 들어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요, 여러분들, 혜미님 방송을 보고 있는데 제 핸드폰도 점점 뜨거워지고 있어요. 여러분들의 핸드폰을 보호하기 위해서 <laughs> 지금 방송을 끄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즐거웠어요. 다음에 또 시간이 되면 방송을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 빠빠이! 가지 마요. <laughs> 빠빠이!